아우, 아파라. 아우. 괜찮아?
괜찮아. 밀어서 살짝 넘어졌을 뿐이야.
무슨 일인데 이렇게 급하게 뛰어?
과일 훔친 사람이 나 아니냐면서.
너무했다.
그런 의심받는 건 이제 익숙하니까.
그랬구나.
어차피 변명해봐야 아무 소용도 없는 걸 뭐. 그리고 난 공부도 하고 일도 하느라 바빠. <laughs> 이런 일로 일일이 화내고 있을 시간이 어디 있어.
아참, 나 일해야 되지.
그만 가자.
또 놀러와.
그럼 안녕.
맞다. 나가요. 어서.
나도!
처음 보는 주문인데?
나 지금 너무 행복해.
당연하지. 행복을 파는 가게엔 뭐든지 다 있으니까.
이것 봐. 다 내가 한 거야.
정말 대단하다.
지금 봤어? 굉장하지? 이 대단한 능력으로 모두 날 다시 보게 할 거야.
와, 대단하다.
이게 다 내 힘으로 한 거야. 전부 다 내 능력이라고.
대단하다.
대학이라고? 직업? <laughs> 그런 건 아무래도 상관없어. 이 능력만 나한테 있으면 아무도 날 무시하지 못해. 그렇지?
그럼 오늘 하루도 즐겁게.
혹시라도 네가 날 방해할 생각이라면 난 널 쓰러뜨릴 수밖에 없어. 나 이제 이 힘을 절대로 잃고 싶지 않아.
좀 밉긴 하지만 어떻게 해줘야 되겠지? 마리에르에르 뾰롱 뾰롱 뾰로롱. 민트 요술로 변해라. 야! 오늘은 마법의 전사 저거다. 마리에르에르 마법의 펌프로 변해라. 야! 불길은 내가 어떻게든 막을 테니까. 어우.
고마워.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찾았습니다. 맞아, 맞아.
다음 이야기. 여러분 많이 기대해주세요. <laughs>